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심상준입니다. 오늘은 9월 13일 추석날입니다. 여러분들 송편 많이 드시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오랜만에 온 가족들이 모여서 명절 보내니 굉장히 즐거우시죠? 네, 오늘 하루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하루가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 추석날에도 여러분들에게 좋은 물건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추천은 제 178번째 물건을 제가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서울 강동구 둔촌동에 있는 신성 둔촌 미소지움 아파트, 24평형 아파트, 소형 아파트죠. 이 아파트를 여러분들에게 오늘 추석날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살펴보시죠. 먼저 경매 개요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건 번호가 2016 타경의 1285. 아주 아주 중요한 것은요, 2016년 사건이라는 겁니다. 2016년 사건. 뒤에서 이제 살펴보시면 이런 건수가, 이런 경매 물건이 의외로 굉장히 큰, 여러분들에게 큰 수익을 얻어다 줄 수 있는 물건 일 수가 있습니다. 자, 경매는 9월 30일에 문정동에 있는 서울 동부지방법원에서 경매가 있겠습니다. 소재지는 서울특별시 둔촌동 강동구죠. 강동구 둔촌동 546번지 신성 둔촌 미소지움 아파트 102동 1706호 102동의 17층이 되겠습니다. 토지 지분은 5.72평이고요. 건물은 18.08평, 전용면적 59.77제곱미터죠. 따라서 이것은 24평형 아파트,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1998년도에 입주를 한 아파트네요. 자, 감정가격이 3억 8천인데 최저가격도 3억 8천만 원입니다. 현재 100%죠. 여러분들이 아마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실 겁니다. 100% 한번 신건, 이게 100%인 물건을 신건이라고 하거든요. 신건인 물건을 왜 추천을 합니까? 한번 유찰 아니면 두 번 유찰 해야죠. 아무리 아파트라고 하더라도 이렇게 이제 말씀하실 수 있는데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3억 8천이라고 감정평가를 했죠. 근데 감정평가했는데 이 물건이 언제 접수된 물건입니까? 2016년도에 사건 번호잖아요. 그래서 따라서 2016년도에 감정평가한 가격이 3억 8천이라는 뜻입니다.
일반적으로 제가 오늘 이 물건을 여러분들에게 팁을 드릴 겸 해서 선정을 해왔는데요. 그 이유가 왜 그러냐면 이런 사항이 있습니다. 경매에서는 일반적으로 감정가격 대비 그 최저가격이 아주 낮은 것을 사람들이 좀 선호하는 경향성이 있습니다. 다르게 말씀드리면 최저가격하고 감정가격이 같다, 신건이다. 그러면 사람들이 아우 이거 뭐 더 유찰되면 그때 가서 관심 가져볼까? 이런 경향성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응찰해서 낙찰받았을 때 중요한 사항은 무엇이겠습니까? 감정가 대비 몇 퍼센트의 낙찰받아서 내가 낙찰을 잘 받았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절대 안 되죠. 중요한 건 뭡니까? 시세 대비 몇 퍼센트의 낙찰받았냐, 이게 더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감정가격이 굉장히 더 높았었다, 시세보다. 그러면 그 감정가격보다 조금 낮게 받으면 시세보다 더 높아질 수도 있겠죠. 이런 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응찰가를 쓰실 때는 감정가의 몇 퍼센트를 쓸까 이런 생각을 버리시고요. 시세의 몇 퍼센트를 쓸까, 시세보다 몇 퍼센트 더 낮게 낙찰을 받을까, 이런 생각이 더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현재 이 물건은 지금 표면적으로 보면은 감정가격이 3억 8천이잖아요. 그러면 감정가격이 2016년도에 감정평가를 했으면 시세하고 차이가 좀 많이 있겠다 라는 것 같다. 우리는 2016년보다 지금 가격이 좀 올랐지 않았을까요? 그죠? 실제로 올랐죠. 그것을 감안해서 우리가 경매 물건을 살펴봐야만 합니다. 따라서 그런 측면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권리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보면요. 우리은행의 근저당이 말소기준 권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은행의 근저당을 여러 번 설정했네요. 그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을 설정했고요. 그 다음에 대부회사에서 근저당 설정했고, 또 다른 데서 했고, 또 근저당을 했는데요. 이 근저당 했었는데 또 다른 건으로 한 것 같죠? 이분이 강제경매 신청을 했습니다. 500만 원이죠. 그래서 제가 청구액은 아예 안 적었습니다. 이분이 한 것은 큰 의미가 없다고 할 수가 있겠죠. 중요한 건 뭡니까? 선순위권자인 우리은행의 근저당권자가 또 경매 신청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별 문제가 없겠다 하는 거고요. 우리 낙찰자 입장에서 생각해야 되는 것은 뭐죠? 인수해야 될 권리가 있나 없나 합니다. 없습니다. 없다고 사료가 됩니다. 편안하게 응찰하시면 되겠죠.
특별 조건이라기보다도 이 물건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신성 둔촌 미소지움 아파트죠. 신성건설에서 했고요. 460세대입니다. 26평형이라고 되어 있네요. 이거 제가 말씀드렸죠. 24평형이나 6평형이나 거기서 거기다. 전용면적 60제곱미터 미만이고요. 98년 5월에 입주를 했죠. 근데 여기 보시면 여기 그 단서가 하나 있는데요. 매매 가격이 얼마입니까? 5억 7천만 원에서 6억 3천만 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전세 가격이 3억 5백에서 3억 4천 이렇게 나와 있죠, 지금 현재. 자, 마저 읽어보겠습니다. 두 동짜리고요. 복도식 아파트입니다. 관리비는 하절기는 10만 3천 원 정도, 동절기는 10만 5천 원 정도 해서 10만 8천 원, 동절기는 10만 8천 원에서 10만 5천 원. 아파트의 층수는 12층에서 24층까지 되어 있습니다. 개별 난방에 도시가스 보일러 이렇게 되어 있죠. 핵심은 이겁니다. 매매 가격입니다. 그러면 이 매매 가격이 정말로 그 정도 되나 한번 조금 더 제가 이 물건은 살펴봤습니다. 이 아파트 단지의 올해 2019년도의 거래 가격을 모두 다 제가 조사를 해봤습니다. 해봤더니 이렇습니다. 1층이죠. 1층이 가장 가격이 낮은 거죠. 물론 같은 평형을 지금 얘기를 하는 겁니다. 26평형. 1층이 5억 1,750만 원이 3월에 거래 신고되었고요. 4층하고 2층이 5억 3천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거래 신고됐습니다. 5층이 5억 4천, 5월에 3층이 5억 4천, 10층이 5억 8천8백, 6월에는요, 4층이 5억 7천5백, 1층은 5억 5천, 올해 3월 때는 1층이 5억 1,750인데 5억 5천, 이거보다 얼마입니까? 약 3천만 원 이상 더 비싸졌죠? 18층은 6억 원에 거래가 됐고요. 거래 신고됐습니다. 7월에는 5억 7천5백, 12층이, 7층이 6억, 10층이 5억 9천5백, 이 정도 거래가 되었습니다. 현재 시점에서 8월과 9월에는 거래된 것이 아직까지 신고를 안 했죠. 두 달 이내에 신고해야 되니까 아직까지 안 한 것이 당연할 겁니다. 현재 이렇게 거래 신고가 되어 있습니다. 아까 감정가는 얼마였죠? 3억 8천이었습니다. 시세는 이렇다고 보여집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3억 8천만 원을 크게 봅니다. 그래서 이런 건들은 경매의 낙찰이 조금 작게 될 수도 있습니다. 된다는 아니고요. 그죠? 된다가 있을 수는 없겠죠. 될 수도 있다. 그래서 이런 물건이 좋은 결과를, 여러분들에게 좋은 결과를 가져다 드릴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공법 분석, 뭐 이것은 큰 의미는 없습니다. 그냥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3종 일반 주거지역이죠. 아파트니까요. 네, 다른 것은 특이사항이 없습니다. 위치가 어디 있나 한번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케이션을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이것이 이제 올림픽 공원이 되겠습니다. 앞에 있는 것이 이제 올림픽 선수촌 아파트죠. 올림픽 선수촌 아파트, 올림픽 공원이 되겠고요. 위쪽으로 올라가면 여기 이곳이 이제 길동 사거리가 되겠습니다. 지하철 5호선이죠. 둔촌동역 있고, 이것이 요즘 뭐 재건축으로 가장 큰 재건축 단지가 된다는 둔촌 주공아파트죠. 재건축 때문에 아주 뭐 우리나라에서 가장 핫한 재건축 물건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단지가 워낙 크니까요. 네, 바로 그 앞에 있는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가 둔촌 신성 미소지움 아파트가 되겠죠. 이거 1차고요. 2차, 1차 이렇게 되겠죠. 네, 이곳이 되겠습니다. 이 아파트가 되겠다. 둔촌동역에서 역세권이죠. 이 정도면 역세권입니다. 충분히 걸어 다닐 수 있고요. 그것보다도 지하철 9호선 보훈병원역, 중앙보훈병원역도 뭐 가깝습니다. 이렇게 돼 있죠. 네. 보훈병원은 이곳입니다. 보훈병원. 자, 로케이션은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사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장 평범한 아파트입니다. 저 위에 있죠? 층도 좋죠? 좋다고 볼 수 있겠죠? 네, 아파트 입구가 되겠고요. 네, 이 아파트입니다. 17층이네요. 복도식 아파트입니다. 예전에 지어서 이렇죠. 예전에는 대개 24평형 아파트까지는 복도식 아파트가 많았습니다. 네, 이 아파트가 되겠죠. 신성 미소지움 아파트입니다. 주변 도로죠. 네, 아파트 입구가 되겠습니다. 네, 이 아파트가 되겠고요. 방이 하나, 둘, 세 개고 주방 거실 있죠. 복도식 아파트인데 아주 뭐 잘 돼 있는 아파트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전체 단지에서 요 안쪽에 요 있는 아파트네요. 근데 굉장히 지금 현재 비싸죠, 가격이. 네, 이렇습니다. 둔촌 주공 아파트 바로 옆에입니다. 옆에 있는 아파트가 오늘 추천해드린 아파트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추석날입니다. 여러분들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앞으로 더욱더 좋은 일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주위에 오신 분들한테, 친척분들한테 심상준경매TV 한 번만 좀 소개해 주시면 더욱더 저는 행복할 것 같습니다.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시면 여러분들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